오빠, 돌아왔네? TV 녹화 기능은 이미 준비해뒀어. 오빠도 요 며칠 다른 스케줄은 없겠지?
녹화? 벨, 뭐가 그렇게 분주한 거야?
그런 말을 하다니. 설마 곧 무슨 날인지 잊은 거야?
미안, 전혀 모르겠어.
며칠 뒤면 비전 컴퍼니 폭파 사건의 재판이 열릴 거야. 우리의 오랜 친구 니콜이 캔버스 거리 주민의 소송 대리인 신분으로 TV 화면에 등장할 거고. 비전 컴퍼니의 음모가 드러날 수 있었던 건 우리의 공로도 있잖아. 난 사건의 재판 과정을 비디오로 녹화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너다운 걸. 추진력이 대단하네.
리도TV에서 관련 프로그램이 방송되고 있는데 볼래? 할 거 없으면 같이 보자.
비전 컴퍼니 폭파 사건 공개 재판 특별시사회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자는 현재 야누스 구역 치안국 건물 옥상 비행장에 나와 있습니다. 잠시 후 용의자 찰스 펄만과 피해 주민의 대리인 교활한 토끼굴 등 사건 관련자들이 관례에 따라 사법부 전용 비행선을 타고 미리 뉴에리두 대법원으로 이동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본 사건의 재판 과정을 보다 잘 지켜보실 수 있게 재판의 모든 과정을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니콜, 곧 비행선에 탑승할 시간인데 아직도 짐을 다 못 챙긴 거야?
니콜 대장, 법정에 서는데 정말 이렇게나 많이 필요해?
아휴, 네가 뭘 알겠어. 이건 도시 전체를 뒤흔든 큰 사건이야. 다시 말하면 우리 교활한 토끼굴의 이름을 알릴 좋은 기회라고. 그러니까 당연히 제일 완벽한 모습으로 대중들 앞에 서야지. 내 말 좀 들어봐. 내가 우리 흥신소의 홍보 책자를 많이 인쇄해뒀으니까 너는 방청석에 있는 잠재 고객들에게 나눠주기만 하면 돼.
니콜, 네 전화기가 울렸어. 아무래도 녹록 알림음 같아.
고마워.
어? 양? 니콜, 왜 그래?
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 설마 방금 그거 빚쟁이가 보낸 독촉 메시지인 거야?
아니거든. 네코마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최근에 파에톤과 우리 사정을 잘 알고 있는 빚쟁이 5명을 빼고는 빚을 진 적 없거든.
지난달보다 빚쟁이 수가 늘었잖아.
니콜, 대체 무슨 일이야? 누가 메시지를 보냈다고?
응? 어떻게 된 거지? 이 사람은 누구야? 메시지를 이렇게나 많이 보냈는데 전부 아무 내용이 없다고?
더는 못 참아!
이런 문제들이 법정에서 쟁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특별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
난 펄만의 죄가 너무 확실해서 재판이 쉬울 줄 알았어. 절차가 이렇게 복잡하다니. 어쩐지 니콜이 엄청 걱정하더라.
파이톤!
로프꾸님들 안녕하세요.
어? 니콜이랑 엠비잖아? 무슨 일이야? 니콜, 지금 넌 비행선 타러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원래는 그렇지. 그 전에 너희랑 상의할 게 있어. 그렇지 않으면 법정에서 집중이 안 될 거야.
니콜, 무슨 일 있는 거야? 뭘 상의하려고?
파이톤, 얼마 전에 내게 벨로보그 중공업 메모리를 해독하는 일을 부탁할 수 있게 해커 레인을 소개해달라고 했었잖아.
니콜, 설마 갑자기 양심이 찔려서 사실 그 해커랑 안 친하다는 말 하러 온 건 아니겠지?
그럴 리가! 다른 거면 몰라도 지금 내 인맥을 의심한다고? 레인이 로프넷에서 유명하다곤 해도 날 이런 식으로 무시하면 안 되지! 다만 최근에 레인에게 이상한 일이 생긴 것 같아.
사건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사건인지 뭔지는 나도 아직 몰라. 무슨 일이 있었냐면 최근에 나를 포함한 레인의 지인들이 레인으로부터 빈 메시지를 잔뜩 받고 있어. 처음엔 다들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벌써 보름째야. 게다가 레인 본인은 증발이라도 한 건지 보이지도 않는다고. 그러다가 바로 오늘 사태가 더 심각해진 거야. 전에는 기껏해야 며칠에 한 번 메시지를 보내는 정도였는데 오늘은 아침부터 지금까지 벌써 휴대전화가 6번이나 울렸다고.
확실히 좀 이상하긴 하네.
베어리, 레인이 보낸 것 좀 확인해 볼 수 있어? 이 메시지들이 정말 전부 빈 메시지가 맞는지 말이야.
네, 마스터. 마스터, 분석 결과 해당 메시지들은 빈 메시지들로 확인됐습니다. 그래도 메시지의 발신지는 암호화되지 않았네요. 분석 결과 발신 좌표가 뉴에리두의 발레빌딩 근처로 나옵니다.
잠깐만, 뭐라고? 발레 빌딩?
왜 그래, 니콜? 발레 빌딩에 무슨 문제라도 있어? 얼굴이 완전히 하얗게 질렸는데?
로프꾸님들은 도시전설 같은 것에 관심 없나 보네요. 발레 빌딩은 두 개의 쌍둥이 빌딩을 가리켜요. 요즘 그 빌딩에 관련된 오컬트 사건이 유행 중이죠. 듣기론
그만, 엠비, 멈춰!
어쨌든 중요한 건 그 두 건물은 이미 몇 년 전에 공동에 집어삼켜졌다는 거야. 일반 사람들은 너희처럼 공동 내부와 외부로 메시지를 전송할 수 없는데 레인의 메시지가 어떻게 거기서 발송된 거지?
페어리의 능력을 봤을 때 틀렸을 리 없어. 오빠, 니콜이 이 일 때문에 저렇게나 초조해하는 데다 우리도 레인의 도움이 급하니 발레 빌딩에 가서 조사해보는 거 어때?
난 좋아. 레인의 메시지가 무슨 오컬트적인 일은 아닐 테니까.
니콜, 우리가 레인의 행방을 조사하러 간다면 공동에 들어갈 확률이 높아. 엠비랑 다른 사람들 좀 빌려줄 수 있어?
당연하지. 어차피 걔네들은 법정에선 별 쓸모도 없을 거야. 아, 참! 이거 줄게. 레인을 찾는데 도움이 될 거야.
응? 잠깐만, 니콜. 이 가방을 메고 있는 소녀가 바로 레인이라고?
왜? 무슨 문제 있어?
우리 가게에 자주 와서 기억나. 정체를 이렇게나 꼭꼭 숨기고 있었다니.
정체를 숨긴 건 비디오 가게를 하는 파에톤도 똑같지 않아? 어쨌든 레인의 일은 너희에게 맡길게. 난 이제 비행선을 타러 치안국에 가야 해서 먼저 가볼게.
루프군, 제가 빌리랑 네코마타를 데리고 갈 테니 조금 있다가 발레 빌딩 근처에서 봐요. 그럼 이만.
아, 도착했어. 근데 발레 빌딩은 어디 있는 거지?
아마 강 건너편에 공동에 있을 거야.
그 해커가 보낸 메시지 진짜 공동에서 보낸 걸까? 어, 잠깐! 모두 공동 위쪽을 봐!
어? 저건 발레 빌딩의 옥상이잖아. 그렇구나. 최근 이곳의 동반 공동이 줄어들고 있다던데. 그래서 건물 옥상 부분이 드러난 거였어.
그 말은 니콜이 받은 메시지가 저기서 발송됐을 수도 있다는 거네.
아무리 그래도 레인은 뭐 때문에 굳이 이런 곳까지 온 걸까? 일단 건물 옥상에 가는 방법부터 생각해보자. 도착했어.
여기가 발레 빌딩이구나.
엄청 으리으리한걸? 그건 그렇고 여기 너무 추운데.
그러게. 게다가 겉은 번지르르해 보이지만 어딘가 영 수상해.
다들 조심해. 안개가 짙은 게 위험한 게 있을지도 몰라.
깜짝 놀랐네. <laughs>
하, 오래 머물면 안 될 것 같아. 레인이나 찾아보자.
라는 미궁처럼 얼키설키 엉켜있을 뿐만 아니라 춥고 습해서 일반적인 공동보다 더 힘들어. 무릎 관절 부품을 며칠 전에 교체했는데 녹슬진 않겠지.
빌리, 출처를 알 수 없는 싸구려는 안 쓰는 게 좋아. 너무 저렴한 길거리 음식을 먹으면 배탈이 나는 것과 마찬가지거든.
왜 그래, 엠비?
건물에 들어온 후로 어쩐지 계속 감시당하는 느낌이야.
나도 느꼈어. 건물에 들어오자마자 긴장되더라니까. 게다가 다리 쪽에서 자꾸 뭔가가 스쳐 지나가고. 우와, 방금 또 닿았어.
그건 내 꼴이거든.
아, 그렇구나. 점장, 전에 보니까 공동 주변 상황을 탐지할 수 있는 것 같던데 이번엔 어때? 근처에 뭐가 보여?
현재로선 어려울 것 같아. 빌딩 내부에 공간 균열이 너무 많기도 하고 공동의 데이터도 너무 오래됐거든. 가면서 데이터를 좀 더 수집해야 될 것 같아.
잠깐, 근처에 인기척이 느껴져. Ethereal이야. 우선 저것부터 제거하고 얘기하자.
처리했어.
엠비, 네가 아까 느낀 게 Ethereal이 맞겠지?
진짜 그럴까?
점장, 우리 이제 어디로 가?
잠시만, 어디 보자.
네코마타!
네코마타!
위험했어. 코가 없어지는 줄 알았다고.
이건 가위?
누구냐?
실력이 보통이 아니시군요. 하지만 여기서 이만 멈추셔야겠습니다.
늑대 시렌?
발레 빌딩은 사유재산입니다. 외부인의 출입을 금하고 있죠. 방문 목적을 30초 안에 말씀해 주십시오. 그 후에 강제 추방 여부를.
<clears throat> 여러분, 이곳은 외부인 출입 금지 구역이니 아무쪼록 당장 말씀드렸을 텐데요. 무기 관리와 바닥 청소는 매일의 일과라고요.
죄송해요, 리카오님. 아, 정말 죄송해요.
졸려.
엘렌, 몸가짐을 유지하세요. 근무 중입니다.
알겠어요.
응? 코린? 너 그때 그 코린이지?
에코마타 씨, 조사원님도 계시는군요.
코린, 아는 분들입니까?
네, 지난번에 공동에서 길을 잃었을 때 절 도와주신 좋은 분들이세요.
그렇군요. 리나, 경계를 풀어도 괜찮습니다.
알겠어요.
대체 언제?
예리한 꼬마 아가씨네요. 하마터면 들킬 뻔했어요.
아직 한참 멀었어! 멀었어, 멀었어!
서로 구면이라고 하니 일이 훨씬 수월해지겠군요. 정식으로 소개하죠. 저희는 빅토리아 하우스 키핑입니다.
빅토리아 하우스키핑? 처음 들어봐.
아니, 엠비! 나도 코린을 만나기 전까진 들어본 적 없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대놓고 말하면 상처받을 거라고.
<laughs> 정말 사려 깊은 아가씨네요. 괜찮아요. 빅토리아 하우스키핑은 뉴에리두의 일부 고소득층을 상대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일반인들 사이에서의 인지도는 신경 쓰지 않는답니다.
무시당한 기분이야. 근데 또 반박할 말은 못 찾겠어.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저는 빅토리아 하우스키핑의 총책임자인 본 리카온입니다. 저희는 빌딩 소유주의 의뢰를 받고 시설을 유지 보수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응? 빌딩 소유주한테 고용됐다고? 그치만 건물을 지은 발레 형제는 벌써 옛날에 파산했다고 들었는데.
맞습니다. 발레 빌딩은 오랜 기간 압류되어 있었죠. 최근 들어 렘니안 공동의 활성화가 약해진 데다 정부 측에서 동반 공동을 진압하려 한다고 하죠. 주인님께서는 이곳의 가치가 상승할 것을 고려해 계약금을 지불하셨습니다.
공동에 있는 건물에 투자할 생각을 하다니, 이게 바로 부자의 방식인가? 그래도 그 괴짜 덕분에 이런 곳에서 코린이랑 또 만났네.
코린도 두 분을 다시 만나게 되어 정말 기뻐요. 그나저나 다들 이곳엔 어쩐 일이세요? 빌딩은 저희 주인님의 사유재산이라 길드 임무는 없을 텐데.
그게...
코린, 그야 뻔하지. 그건 됐고, 심심한데 뭐 할 거 없어? 내 휴대폰 배터리가 다 됐단 말이야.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엘렌 씨. 뻔하다는 게 대체...
<laughs> 이 손님들이 조사원이 아니라는 거죠.
네? 조사원이 아니라고요?
코린 외에는 우리 신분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아차린 것 같아.
그렇게 경계하실 필요 없습니다. 빅토리아 하우스키핑은 고용주의 의뢰를 수행할 뿐 공동 안을 누비는 비공식적인 방문객에게 부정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게다가 여러분은 코린의 은인이시기도 하죠. 솔직히 말씀해 주신다면 저희도 진심을 다해 협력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사실대로 말할 수밖에 없겠네요. 전 사실 로프꾼이에요.
전설의 로프꾼 파에톤이라니 정말 놀랍군요. 이곳엔 실종된 친구를 찾기 위해 오셨다고요?
리카온 씨, 이 건물 안에서 다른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공식 캐럿 데이터가 상당히 낡았더군요. 아쉽게도 아직 빌딩 내부 상황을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저기 오빠, 갑자기 끼어들어서 미안한데 상황이 좀 곤란하게 됐어. 니콜한테 전화가 왔는데 재판에 교활한 토끼굴 전원이 참석하겠다고 등록을 해놓은 터라 빌리 일행도 꼭 와야 한다고 사법부에서 그러나 봐.
한마디로 우리도 비행선을 타러 가야 한다는 거네? 그럼 점장은 어떡하지?
멋대로 엿들어서 정말 죄송합니다만 한 가지 제안 드릴 게 있습니다. 로프꾼님은 지금부터 저희와 움직이시는 건 어떨지요? 저희에겐 공동 데이터의 업데이트가 필요하고 로프꾼님은 사람을 찾으셔야 하죠. 협력 시 양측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저 같은 외부인이 사유지에 들어가도 괜찮은 걸까요?
그 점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시설 유지 보수 기간엔 건물의 모든 권한을 저희에게 일임하셨으니까요. 게다가 전설의 파에톤과 인연을 맺게 된 걸 아신다면 주인님께서도 분명 기뻐하실 겁니다. 그 전에 로프꾼님의 친구분들을 공동 밖으로 모셔다 드려야겠군요.
그럼 일이 끝난 다음에 다시 빌딩의 깊은 곳을 향해 나아가도록 하죠.
여보세요? 오빠, 어떻게 돼가고 있어? 빅토리아 하우스키핑 사람들이랑은 만났어?
타이밍 좋네. 방금 모두와 만났어.
조금 부럽네. 오빠만 빅토리아 하우스키핑 사람들과 얘기하고. 그건 그렇고 오빠, 레인을 한시라도 빨리 찾으려면 슬슬 공동에 들어갈 준비를 해야지.
엔비 걔네들 너무 느린걸. 만약 이때 실수라도 하면 언론에선 엄청 떠들어댈 거야.
어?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시청자 여러분, 본 사건의 피고인인 찰스 펄만이 비행장에 도착했습니다. 중범죄를 저지른 건에 대해 고발을 당했음에도 전혀 당황한 기색이 없는데요. 정말 놀랍습니다.
멍청한 놈들. 놀라긴 아직 이르다고.
조건을 받아들이죠. 비행선에 오르는 그날 구체적인 계획을 슈트케이스에 넣어두겠습니다. 이륙 후 2시간이 지나면 열어보세요. 그대로 움직이면 누군가가 당신이 뉴에리두를 벗어날 수 있게 도울 겁니다.
이봐, 내가 법정에서 입을 양복은 어디 있지? 슈트케이스는 도착했나?
여기 있습니다.
좋아, 가져와.
펄만, 넌 곧 끝이야. 그런 주제에 뭐가 그렇게 기고만장해?
끝이라고? <laughs> 젊은이, 이 도시의 무서움을 아직 모르는 모양이네.
두고 보라고. 네가 무슨 짓을 하든 법정에서 혼쭐을 내줄 거야.
니콜 대장!
하, 드디어 왔구나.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한참을 달렸는데 빌리는 왜 멀쩡한 건데?
<laughs> 고강도 운동을 할 때 에너지 효율을 높이려고 며칠 전에 호흡 모듈에 무산소 모드를 추가했지. 어? 큰일이야! 호흡 모드로 전환이 안 돼!
그러게 내가 싸구려 부품 쓰지 말랬잖아.
됐어. 빌리는 숨 좀 안 쉬어도 괜찮잖아. 비행선은 작기도 작은 데다 공기도 안 좋으니까 오히려 잘 됐지 뭐. 왜 그래, 엔비? 걱정이 가득한 얼굴이네?
파이톤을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맡긴 게 잘한 건가 싶어서.
그쪽에 네코마타가 아는 사람도 있다며. 그리고 발레 빌딩은 그쪽 주인의 건물이니 로프꾼은 괜찮을 거야.
그게 아니라 로프꾼이 다른 팀과 일을 한 뒤에 우리 서비스에 문제가 있다는 걸 깨닫고 다시는 우릴 찾지 않을까 걱정되는 거야.
엠비, 그런 나약한 말 마. 우리 교활한 토끼굴도 초일류라고. 게다가 파에톤이랑 우린 특별한 사이잖아. 그런 갑자기 튀어나온 녀석들 따위 무서워할 필요 없어.
로프꾸님, 친구분께서 B동 옥상에 머무르셨을 가능성이 높으니 일단 그곳으로 가보는 게 어떨까요?
네, 리카온 씨. 그럼 부탁드릴게요.
별 말씀을요. 로프꾸님은 저희의 소중한 고객이니만큼 귀하의 바람이 저희의 사명입니다. 로프꾸님과 친구분들이 한시름 놓으실 수 있게 어서 레이님을 찾았으면 좋겠군요.
가이드님, 이 발레 빌딩의 도면을 봐주시겠어요? 보시다시피 현재 저희는 건물 A동 입구에 있답니다. 저희가 보유한 캐럿에 따르면 두 빌딩 사이의 중앙홀을 통해서만 반대쪽 빌딩에 갈 수 있다고 해요.
긍정. 에이전트가 제공한 정보가 정확해요. 마스터, 그곳을 목표로 이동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 길 안내는 제게 맡기세요. 그럼 출발합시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로프꾸님, 근처의 ethereal은 깨끗이 처리했어요. 수고했어. 오빠도 다른 사람들이랑 잠깐 쉬고 있어. 내가 다음 경로를 계산할게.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오는 길에 불이 몇 번이나 깜빡이던데? 그랬어요? <laughs>
저도 봤어요. 소문이 진짜일지도 모르겠네요.
응? 소문이라고?
로프꾸님은 그 얘기 못 들었나요?
엘렌 씨.
어라? 말하면 안 되는 거야? 보스가 준 가이드라인이 너무 길더라. 그래서 안 읽었어. 뭐, 리나가 있으니 딱히 상관없지 않나? 듣지 말아야 할 얘기를 듣게 되면 알아서 처리해 주시겠지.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를 꺼내는 게 아니었어요. 제가 경솔했네요.
엘렌, 코린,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 빅토리아 하우스키핑을 오해하실 거랍니다. 로프꾸님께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최근 발레 빌딩에 관한 기이한 이야기가 돌고 있는 거 아시나요?
한두 번 정도 들어봤어요.
발레 빌딩이 공동에 집어삼켜질 때 한 유명한 무용가 자매가 이곳에서 목숨을 잃었어요. 이후 두 자매의 원혼이 빌딩을 차지하게 됐고 누군가가 안에 발을 들일 때마다 빛을 이용해 경고를 한다는 소문이 생겼답니다. 그럼에도 불청객들이 이곳을 떠나지 않으면 그들은 정전을 일으킨 뒤 어둠 속에서 나와 불청객의 영혼을 앗아간다고 하죠. 철지난 이야기지만 최근 누군가가 그러더군요. 빌딩에서 소문과 똑같은 이야기를 겪었다고. 주인님께선 유언비어로 인해 발레 빌딩의 가치가 떨어질까 우려하고 계세요. 그래서 시설을 보수한다는 명목으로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저희를 보내신 거예요.
그런 일이 있었다니. 말을 안 하려던 것도 이해해요.
로프쿠님, 저희도 처음엔 터무니없는 소문이라 생각했습니다만 조금 전 상황을 보니 정전에 관한 건 사실인 모양이군요. 만약 정전이 일어나면 곤란해지겠군요. B동으로 향하는 중앙홀의 입구엔 화재 발생 시를 대비한 셔터가 있는데 정전이 되면 자동으로 닫힐 겁니다. 실종자를 찾는 것이 급선무니 길이 막히기 전에 걸음을 재촉하죠. 깜빡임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서두르죠.
네. 가이드님은 저희가 지키겠습니다.
이쪽으로.
계단 조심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이드님, 괜찮으세요?
거의 다 도착했어요. 바로 앞이 중앙홀이에요.
전기가 나갔어요.
유감스럽게도 한 발 늦은 모양이군요. 셔터가 완전히 닫혔습니다.
이럴 수가. 아주 조금만 더 빨랐다면 통과할 수 있었을 텐데.
코린, 고객님의 문제를 해결해드리는 것이 메이드의 역할이에요. 그런 슬픈 표정을 지어선 안 되겠죠?
문을 열 방법이 있을까요?
어딘가에 수동 개폐 장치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근처를 찾아볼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럴 필요 없어요. 꽤 단단하긴 하지만 저와 코린이라면 여기 구멍쯤은 뚫을 수 있을걸요.
실력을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섣불리 움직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긍정. 마스터의 판단이 옳습니다. 두 건물을 잇는 유일한 통로인 중앙홀은 공동으로 인해 극도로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강한 충격은 주변 구조의 변형을 유발할 수 있어요.
방금 조사해 본 바에 따르면 셔터의 수동 개폐 장치는 통로의 반대편에 있습니다. 현재로선 지나갈 방법이 없는 것 같군요. 로프크님은 당분간 쉬고 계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동안 저희 빅토리아 하우스 키핑이 정전의 원인을 조사해 보겠습니다. 반드시 이곳을 지날 방법을 찾겠어요.